이 조 정의에 보게 되면 초고층 건축물. 초고층 건축물에 대한 정의가 나오죠. 오십 층 이상, 이백 미터 이상 높이가 또는이죠. 또는 초고층 건축물 말고 준 초고층 건축물이 있어요. 그죠? 삼십 층 이상, 사십구 층 이하. 요건 여기 나와 있지 않죠? 이 번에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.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이거나 일일 수용인은 오천 명 이상인 건축물로서 지하 부분이 지하 역사 또는 지하도 상가와 연결된 건축물. 지하도 상가와 지하 역사와 건축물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건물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. 이런 것들 한번 용어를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, 자, 넘어갑니다. 피난안전구역의 설치 기준이 있어요. 십사 조에 일 번 초고층 건축물 등의 관리 주체는 다음에 따라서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해야 된다. 일 번 초고층 건축물 삼십 개 층마다 일 개소씩. 일에 이, 삼십 층 이상 사십구 층 이하인 지하연계 복합건축물. 준초고층인데 지하연계 복합건축물. 건축법 시행령 제삼십사 조 제사 항에 따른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할 것. 시행령 삼십사 조 사 항은 뭐냐, 한 개를 설치하는데 딱 중간층, 사십팔 층이다 그러면 이십사 층 위아래로 오 개 층 이내에 피난안전구역이 하나가 있어야 된다. 그 밑에 이, 십육 층 이상 이십구 층 이하 이렇게 딱딱딱 되죠. 지상층별 거주 밀도가 제곱미터당 일 점 오 명을 초과하는 층은 해당 층의 사용 형태별 면적의 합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면적을 피난안전구역으로 설치해야 된다. 삼 번에 초고층 건축물 등의 지하층이 법 제이 조 이 호 나목의 용도로 사용된 경우에는 지하층의 별표 이의 피난안전구역 면적 산정 기준에 따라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거나 선큰을 설치할 수 있다. 초고층 건축물 등의 지하층이 뭐로 사용될 때? 법 이 조 제이 호 나목의 용도로 사용될 때. 어떤 용도예요? 문화 및 집회시설, 판매시설, 운수시설, 업무시설, 숙박시설, 위락시설 중 유원시설. 그럴 때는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거나 선큰을 설치할 수 있는데, 피난안전구역을 어디다 해야 돼요? 네? 아니에요. 초고층 건축물의 지하에 하라는 얘기예요. 지하층에. 근데 지하층에 여기에 피난안전구역을 하라는 얘기예요. 이거 하고 싶냐고요? 안 하고 싶죠.
이거 하면 뭐 그냥 돼야 됩니까? 이렇게 또 공기도 좀 통해야지 이게 되는 거지. 아니 이게 다 막아놓으면 이게 피난 안전구역이 돼요, 안 돼요? 어떻게 피난 안전, 안전할 수가 있겠습니까? 땅 속에 있는데. 그래서 일반적으로 너 피난 안전구역 할래? 지하에. 지하에 피난 안전구역 할래? sunken 할래? 당연히 sunken 하죠. 그래서 이렇게 sunken 하잖아요. 이렇게. 땅을 조금 파놓으면 sunken이에요. 또 몸값도 올라가네요. 보니까. 어떻게 올라가요? 이런데 막 이렇게 벤치도 설치하고 나무도 막 심고 막 하니까 정원 같이 꾸미니까 또 몸값도 올라가고. 그래서 일반적으로 sunken을 설치를 하죠. 아래쪽에 동그라미 이입니다. 동그라미 이에 보게 되면 피난 안전구역에 갖추어야 할 소방시설이 일 번, 이 번, 그리고 다음 페이지 삼 번, 사 번에 나오죠. 마지막만 한번 읽어보면 소화활동 설비 중 제연설비, 무선통신 보조설비 이런 것들을 피난 안전구역에 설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다음 페이지 삼 번에 보게 되면 sunken, sunken은 일 번, 이 번, 삼 번. 그래서 일 번은 면적 기준이 나오고 삼 번은 어떤 설비를 해야 되는지, sunken의 면적, sunken의 기준, sunken에 해야 되는 설비, 이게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나옵니다. 이런 것들도 출제 가능성은 조금은 있죠. 별표 이, 피난안전구역 면적 산정 기준인데, 피난안전구역 면적 산정 기준이 건축법에도 있고 초고층법에도 있어요. 건축법 시행령에도 있고 초고층에도 있다고요. 그러면 이게 어떤 게 어떤 거냐 이거죠. 네. 건축법에 있는 거는 지상에 설치하는 피난안전구역이고요. 지금 여기에 있는 거 있죠. 별표 이. 이것은 지하층에, 만일에 지하층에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할 때, 지하층이 하나의 용도일 때, 지하층이 둘 이상의 용도일 때, 수용인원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팔, 사용 형태별 수용인원의 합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팔. 그러니까 결국은 두 개씩은 똑같은 거죠. 근데 이제 지상층에 설치하는 거는 영 점 일이 아니고 얼마예요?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이팔이니까 면적이 어때요? 지상층은 더 넓죠. 종합방재실의 설치 기준 동그라미 일 번에 보게 되면 초고층 건축물 등의 관리 주체는 종합방재실의 개수 한 개. 다만 백 층 이상인 초고층 건축물 등은 필요에 의해서 뭐 한 개를 더 할 수 있다. 어쨌든 뭐 하나만 하면 되죠. 한 개만. 그죠? 두 번째, 종합방재실의 위치는 일 층 또는 피난층. 나번에 비상용 승강장, 피난 전용 승강장 및 특별 피난 계단으로 이동하기 쉬운 곳. 막연하죠.
삼 번에 종합방재실의 구조 및 면적, 사 번에 종합방재실의 설비, 이런 것들도 출제 가능성이 높죠. 자, 넘어갑니다. 자동 방화 셔터 및 방화문의 기준인데, 자동 방화 셔터가 한 번 출제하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밑에 있죠. 자동 방화 셔터의 정의를 쓰시오. 문제 이 번에 보게 되면 일체형 자동 방화 셔터의 출입구 설치 기준 세 개를 쓰시오. 그죠? 이런 것들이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. 오 번에 아래쪽에 오 번에 하향식 피난구는 다음 각 호의 성능을 확보해야 된다. 하향식 피난구 이거 어디에 있는 거죠? 사 층 이상 아파트 계단실형. 거기에 대피 공간을 안 할 수 있는 경우 삼 번에 하향식 피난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하향식 피난구를 하게 되면 대피 공간을 안 할 수 있습니다. 소방시설 공사업법 시행령 착공 신고 대상 한번 쭉 읽어보는데요. 우리하고 직접적으로 관계 있는 거는 제일 아래쪽에 삼 번이죠. 특정 소방대상물에 설치된 소방시설 등을 구성하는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의 전부 또는 일부를 개설, 이전 또는 정비하는 공사. 수신반, 수압펌프, 동력, 감시, 제어반. 동력 제어반은 엠씨씨고 펌프 실 쪽에 보통 있죠. 근데 펌프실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없기 때문에 펌프는 지하 일 층에, 엠씨씨 판넬은 지상 일 층에 이렇게 있어서 대단히 불편한 현장도 있어요. 아, 당연히 펌프, 컨트롤 판넬, 제어판이 다 펌프 옆에 있어야죠. 그래서 쉽게 제어할 수 있죠. 펌프 문제 있을 때 바로 조치할 수 있고 수동 정지할 수도 있고. 근데 그런 기준이 없다 보니까 뭐 아무데나 이렇게 있는 현실입니다. 자, 이게 왜 우리하고 관계가 있냐 하면요. 수리할 때 뭐 하고 하라고 돼 있어요? 수리할 때 말도 안 되는 거죠. 수리할 때 뭐예요? 착공 신고하고 수리하라는 거예요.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오 회로짜리, 삼십 회로짜리, 어떤 거는 뭐, 예, 오백 회로짜리 이런 거 할 때 착공 신고하고 수리하라는 거예요. 착공 신고를 하게 되면 감리도 붙어요. 또 도면 첨부해가지고 소방서에 착공 신고해야 되는데 이게 어, 정상적인 건데, 근데 예외 조항이 있죠. 다만 고장 또는 파손 등으로 인하여 작동시킬 수 없는 소방시설을 긴급히 교체하거나 보수하여야 하는 경우에는 신고하지 않을 수 있다. 그죠? 전부 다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신고하지 않고 하는 게 맞습니다.
육 조에 보게 되면 하자 보수 보증 기간이 있어요. 어떤 거는 이 년이고 어떤 건 삼 년인데 보통 전기 쪽은 이 년이고 기계 설비 쪽은, 소방 기계 쪽은 삼 년이에요. 진짜 안타까운 게 그거죠. 어, 설계하면서 시공하면서 감리하면서 놓친 부분이 있겠죠. 나중에 이제 발견하는데 삼 년 내에 발견하게 되면 하자인데 삼 년이 지났어요. 그래서 한 오 년, 육 년, 십 년 뒤에 발견을 했어요. 그러면 건축주는 대단히 억울한 거죠. 잘못된 시공인데 법규에 맞지 않으니까 제대로 또 해야 되는데 하는데 내가 돈을 두 번 줘야 되잖아요. 설치하는데 돈을 줘야 되고, 어, 법규가 좀 잘못되게 설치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제대로 또 다시 뜯어내고 다시 재시공하는데 또 돈을 줘야 되고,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노후돼가지고 교체하는 것도 아니고 뭔데? 잘못돼가지고 하는 건데.